아, 오늘은 아는 동생 병원에 같이 동행하려고 나왔어. 아는 동생이 쌍꺼풀 수술 상담받고 싶다 그래가지고 무섭다고 처음이라서 같이 가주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. 그래서 나도 강남에 와봤지. 일단 오늘은 두 군데를 가볼 건데 첫 번째 성형외과는 일단은 되게 친절하고 빨리 끝났어, 상담 자체가. 그래서 상담 동행자 입장에서는 되게 만족스러운 편이었고 되게 좀 여유로운 분위기? 좀 인테리어도 되게 멋있었어. 그리고 이제 아는 동생이 좀 늦게 와가지고 나 기다리는 동안 책을 보고 있었거든. 근데 책을 보다가 뭐 발라드 페스티벌? 뭐 이런 게 나와가지고 와, 가고 싶다 이랬었지. 이제 동생이 와서 이것저것 인적사항 같은 거를 작성하고 상담 전에 이제 뭐 해야 되는 게 있어서 그거 막 작성하고 있었어. 나는 옆에서 그냥 보고 있었고. 그리고 제출하고 나서 뭐 좀만 기다리라고 해가지고 기다렸지 뭐. 첫 번째는 이제 실장님이랑 먼저 상담을 하는데 가로가 되게 동생이 긴 편이라서 예쁘게 될 거라고 말씀해 주셨고 이것저것 뭐 모양도 좀 잡아주시고 그랬고, 두 번째로는 이제 선생님 오셔가지고 부원장님이시래. 그래서 같이 보시고 뭐 켈로이드 피부라서 좀 걱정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설명도 해주시고 친절하게 해주시더라고. 그래서 우리는 가계약금 10만 원 정도 내고 일정만 일단은 픽스를 해놨어. 나중에 취소하면 환불 바로 된다고 했었고. 두 번째 예약한 병원하고는 조금 시간이 떠가지고 카페에 가서 잠깐 앉아있다가 이제 점심을 먹으러 쉑쉑버거로 들어갔어. 여기가 강남점인가 그런데 뭐 위에 베스킨라빈스도 있고 막 크게 돼 있더라고. 그래서 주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손 씻는 게 되게 특이해가지고 이거는 영상 찍어봤거든. 물비누 나오고 그 다음에 바로 물 나와서 씻을 수 있게끔 돼 있더라고. 그 다음에는 우리가 시킨 버거가 나왔는데 나는 스모크쉑인가? 뭐 이거 시켰고 쉐이크 하나 시켰고 동생은 또 다른 거 DBL 쉐이크인가 뭐 그런 거 하나 시켰더라고, 콜라랑. 그래서 맛있게 먹고 나왔어.
그 다음에는 두 번째 병원에 갔는데 두 번째 병원은 건물 전체가 피부과랑 성형외과로 돼 있는 좀 그런 병원이었어. 그리고 이제 여기는 진짜 사람도 많고 대기 시간이 엄청 길어서 주말이라 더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한 우리가 1시 예약이었는데 우리 다 끝나고 나니까 한 3시인가 뭐 이래가지고 진짜 기진맥진하면서 나온 그런 병원인데 순서는 실장님 그 다음에 의사 선생님 이렇게 똑같았고 여기 대기를 하는데 엄청 오래 기다려서 힘들었어.
쿠키, 요기띵.